안녕하세요. 괴산군 불정면 목도리 가호이장 정삼헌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우리 마을 자랑 좀 할 겸 벽화에 대한 설명도 드리겠습니다. 한번 저를 따라오시죠. 선생님! 촬영 중이요, 촬영 중. 조용히, 조용히 해요.
여기는 강강수월래 그림이 있는데 어떤 의미가 있나요?
아, 이 강강수월래요. 저녁에 나와가지고 그날 따라 달이 밝더라고 그랬는데 달이 저 밤나무에 걸렸어요. 강강수월래 어떻게 생각이 떠오르더라고. 그래서 그림을 그리면 좋겠다 해가지고 이 그림을 넣었는데 너무 좋습니다.
여기는 어떤 그림이에요?
아, 아낙네들이 감자 캐는 그림인데 우리가 없이 살 때 보리를 농사를 많이 졌어요. 그때 감자도 같이 수확하는 해기 때문에 감자를 까라기에다가 넣어가지고 꺼 먹으면 밤새는지를 모르고 감자를 꺼 먹고.
여기는 우물이 있네요.
이 장소가 공동 생물이 있던 장소입니다. 빨래도 여기서 하고 식수도 이걸로 공급하고 여기에 한 30가구가 다 이 물을 가지고 사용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요즘 수도가 생겼으니까 이걸 메꿨습니다. 집에 사용하는 양은솥을 가져오니까 엿장수가 사용해 놓은 것이니까 고무신발 벗어서 이 친구한테 가르쳐 주는데, 아, 근데 의도는 먹고 싶은데 뭐가 있어야지. 그래서 생각도 못해 강아지를 때리면은 이 엿이 쏟아주면 얻어 먹을 수 있는 그런 골목입니다, 여기가.
이장님, 지금까지 하셨던 얘기들은 다 실제로 있었던 얘기예요?
이 지역에 실제 겪고 내가 생활했던 그런 장소입니다, 여기가. 저도 소를 여기서 5마리 정도 부모님이 먹였을 때 아버지가 소풀 비우고 나면 지금 아버지 마중 나가면서 좋아가지고 형제들이 이렇게 뛰고 노는 중입니다. 지금까지 저희 벽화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도리도리 스탬프 투어 테마가 있습니다. 요거를 우리 마을 자랑거리로 삼아 지역에 홍보도 할 겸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